깨강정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깨강정. 젓고 젓고 또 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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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젓고
젓고 젓고 또 젓고
또 젓고
비비고 버무리고
비비고 버무리고 거꾸로 타는 난로 위에서 슬슬 끓는 난로 위에서 깨강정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, 힘들어. 요거는 도라지 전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거는 여자 쌍화차 법제 중입니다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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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으로도 돌리고 왼손으로도 돌리고.